안녕하세요. 문홍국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도형의 마지막 시간인 부등식 영역을 공부하는 시간이야. 앞에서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점, 직선, 원 이게 복습이 안 돼 있으면 요 마지막 시간 조금 힘들 거야. 자, 그래서 자기는 그래프를 그리지 못한다. 또는 그 그래프를 보고 방정식으로 표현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그런 학생들은 반드시 다시 복습을 하고 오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할게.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이 부등식의 영역이라는 단원이야. 갑자기 도형을 공부하는데 부등식이라는 말이 튀어나와. 그랬더니 뒤엔 또 영역이라는 단어가 튀어나와. 아이, 갑자기 뭐야 이게 도형하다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 자, 그런데 이게 뭐냐면 우리가 도형의 방정식을 잘 생각해 보잖아. 그럼 지금까지 다 등식이었다고. 자, 우리 직선 봐라. Y는 ax 더하기 b 이렇게 표현했지. 원도 봐봐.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잖아. 등식이잖아. 등식. 그죠? 자, 그런데 그 등식이 아니고 그 등호를 부등호로 바꾸잖아. 이제 부등식이 되는 거지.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또는 원의 방정식이 그 그림, 그 그래프에서 어떤 영역으로 표현이 된다고. 그게 부등식의 영역이야. 자, 선생님 한번 예를 들어 볼 건데, 우리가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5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다고 보자. 자, 선생님이 여기 x축, 여기 y축이라는 건 표현을 해볼 거야. 이렇게 y축 있어. y축 있어. 저 직선의 방정식을 선생님 표현해 볼 건데 절편 두 개만 찍으면 되잖아. 자, x 0 집어넣으면 y절편 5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x절편 y 0이 되기 위해서는 x도 5가 돼야 된다. 두 점을 이어주면 우리는 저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한 거지. 근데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였냐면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점들을 다 모아놓은 거야. 봐라, 여기 있는 0,5, 0 집어넣으면 5 만족하지? 뭐 예를 들어서 이 절편 5,0, x 5 집어넣으면 y 0 만족한단 말이야. 저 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점들을 모아놓은 거잖아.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지. 그게 바로 이 등식으로 이루어진 거라고요. 등식으로 이루어진 거지. 그런데 선생님이 이런 생각을 해본 거야. 자, 요 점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요 점. 요 점? 요점 몇 컴마 몇이지? 5,0이야. 5,0. 자, 여기 5,0이야. 선생님 저기다 한번 집어넣어 볼게. 응? 당연한 거잖아요, 선생님. 5를 집어넣으면 0이 되는데요? 맞네요. 그래, 맞다고. 5,0을 집어넣으니까 맞아. 그런데 선생님이 이거보다 좀 위에 있는 값을 한번 집어넣어 보려고. 가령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한 5,1쯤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 그럼 x에 5를 집어넣고 y에 1을 집어넣잖아? 1을 집어넣잖아? 그럼 얘는 이제 더 이상 등식을 만족하지 않는 거잖아. 어느 쪽이 더 크지? 에이, 선생님 그걸 질문이라고 지금. 1이 더 크지, 당연히. 이거라고. 아, 그러면 내가 말이야, 요 등식을 말이지 y가 크다고 이렇게 표현해버리잖아? 그럼 이 부등식이 되는데 얘는 이제 드디어 이 부등식은 만족하잖아. 누가? 선생님이 지금 대입한 5,1이. 저것만 되나? 아닐걸? 선생님 그거보다 좀 더 높은 뭐 5,2도 한번 집어넣어 볼까? 자, 5,2를 집어넣어도 2를 집어넣는 거잖아, y에. 에이, 그래도 성립하네. 얘는 0일 거니까 얘는 0이잖아, 지금 0. 아, 그렇다면 선생님 잘 봐. 아까 5,0은 저게 등식일 때 만족했던 점인데 그것보다 위에 있는 값들을 선생님 지금 막 집어넣어 보니까 y가 크다는 저 부등식을 만족하고 있더라는 거야. 그러면 원래 등호를 저 등식을 만족하는 점들보다 y 값이 더 큰 값들, 즉 지금 5,0, y가 0이잖아? 0보다 큰 값, 어차피 우변은 0이니까 0보다 큰 값을 집어넣으면 다 성립하잖아. 아, 그렇다면 얘보다 위에 있는 값들은 다 되는 거네? 그렇지. 그럼 마찬가지로 봐라. 선생님 또 이번에 이걸 집어넣어 볼 거야. 0,5를 집어넣어 볼게. 제가 0,5잖아 지금? x0, 0을 집어넣어 보면 y가 5야. 그럼 얘는 원래는 등호를 성립했지. 등호가 성립했지. 그럼 저 y 5인데 5보다 큰 값들을 대입하면, 5보다 큰 값들을 대입하면 뭐 가령 6, 7 이런 걸 대입하면 이 부등식을 만족하잖아. 결국 내가 원래 저 등식을 만족했던 도형의 방정식보다 위에 있는 값들, 위에 있는 영역들은 다 이 부등식을 만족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그냥 선생님 이 점들을 한번 다 찍어야 돼? 막 다 찍어야 돼? 위에 있는 값들 막 다 찍고 다녀야 돼? 그러지 말고 우리가 저걸 그냥 영역으로 표시하면 어떨까 이런 거야. 선생님 그냥 이걸 말이지 이렇게. 선생님 어차피 직선의 방정식보다 위에 있는 값들은 다 되네요. 그럼 위에 있는 값들은 다 이렇게 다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영역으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된다 이거야. 결론. 자, 직선의 방정식인데 갑자기 y쪽이 크다라고 이렇게 표현해버리잖아. 그러면 그 직선의 방정식의 위쪽을 의미하게 된다고. 그럼 반대로 y가 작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 아래쪽을 표현하게 되겠지. 별거 아니네. 결국 얘도 뭘 잘해야 돼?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기본 직선의 방정식, 이제 지금 이제 원도 좀 이따 할 건데 원의 방정식, 그 다음에 이차함수도 여러분들이 잘 그릴 수 있어야 돼. 그럼 나머지는 어렵지 않다고. 자, 한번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거 문제 한 번만 해볼게. 지금 211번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1번을 푼 거야. 1번은 y가 작다라고 돼 있는데요? 그러면 어느 쪽을 표현하면 돼? 211번에 1번은 이렇게 돼 있잖아. Y가 마이너스 x 더하기 5보다 작대. 그럼 작으니까 어떻게 되지? Y가 작은 거는 직선의 아래쪽 값들이지. 그래서 얘는 표현할 때 여러분들이 직선에 이렇게 아래쪽을 표현해주면 되는 거야. 정말 영역으로 표시가 되네. 그지? 자, 얘를 표현하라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직선의 아래쪽을 표현하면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 211번에 2번을 볼게요. 2번을 보니까 일단 얘를 이렇게 써볼게. y는 x-1의 제곱 이렇게 써볼 거야. 선생님 등호가 아닌데요? 그래도 일단 등호로 생각하고 여러분들은 일단 그래프를 그려야 돼. 자, 쟤는 어렵지 않으니까 여기가 x축이야, 여기가 y축이야. 꼭지점이 몇 콤마 몇? 1,0인, 1,0인 뭐니? 2차 함수잖아요, 선생님. 간단한데요? 맞아. 자, 그런데 선생님은 지금 이 2차 함수를 그린 건 이 등호를 만족하는 모든 점들을 모아놓은 거잖아. 그런데 문제에서는 뭘 요구했지? y쪽이 크거나 같대. 그럼 앞에 했던 거하고 마찬가지야. y쪽이 크거나 같다는 거는 뭐냐면 이걸 만족하는 값들보다 y값이 더 위에 있는 값들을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저거는 이렇게 영역 표시를 할 수 있는 거야. 자, 이렇게 영역 표시를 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게 된다. 자, 어렵지 않아요? y가 크다라고 되어 있으면 내가 그린 등호라고 생각하고 그렸던 그 방정식들의 위에 부분이고 y가 작다라고 하면 아래 부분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쯤 되면 이제 좀 어떤 학생들이 이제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 했던 거 봐봐.
지금 여기 직선에서 선생님이 둘 다 부등호긴 한데 등호가 없지. 근데 지금 두 번째 했던 거는 뭐냐면 등호가 생겼어. 그럼 차이는 뭐냐면 등호가 없는 거는 사실 여기에 있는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은 포함하면 안 되는 거지. 얘는 등호를 만족하는 점들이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포함하면 안 돼. 근데 얘는 어때? 등호가 들어가 있지. 그럼 처음에 그렸던 이 2차 함수 부분도 다 만족하게 된다고. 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그렸던 그 등호로 그렸던 그 도형의 방정식을 얘는 포함하면 안 되고 얘는 포함해야 되잖아. 그걸 여러분들이 사실은 표현해 줘야 돼. 그래서 원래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점선으로 이렇게 표시한다. 점선. 점선으로 표시한다고 이렇게. 자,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근데 얘는 점선으로 표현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나타내면 된다 이거야. 자, 3번 보자. 3번. 3번은 이제 좀 더 쉬운데 x가 3보다 작다. 쟤를 그릴 때도 마찬가지야. 일단 말이지. 일단 x는 3이라는 왜 선생님 부등식인데요? 아니, 등호라고 생각하고 일단 그리라니까. 그럼 x는 3을 그리면 원래가 x는 3 이런 식으로 그리게 되잖아. 근데 x가 3을 만족하는 점들인데 3보다 x가 작아야 돼. 작은 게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왼쪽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걸 나타낼 때는 어떻게 나타내야 되냐면 얘의 왼편을 이렇게 나타내는 거야. 이렇게. 아, 이쪽 영역을 나타내고 있구나. 이런 거라고. 자, 그 대신에 아까 선생님 얘기했던 거, 얘는 지금 등호가 들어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이 돼야 된다. 이 위에 있는 점들은 들어가지 않는다 이런 뜻이야. 점선으로 표현했다는 거는 이 위에 있는 점들은 나는 들어가지 않는다. 선생님 들어가지 않으니까 없애면 되잖아요. 그럼 이거 표현만 하면 좀 이상하잖아. 막 영역 이게 어디 기준인지가 안 보이니까 그 정도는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지. 자, 뭔지 알겠죠? 자, 그럼 그 다음 문제 한번 보자. 자, 이렇게 직선이나 이차함수 부분은 y가 크다 그러면 위쪽, y가 작다라고 표현되면 아래쪽인데 원은 조금 여러분들 지금까지 얘기했던 부분하고 다르니까 한번 주의 깊게 봐봐. 원을 설명하기 위해 선생님이 212번 문제를 한번 볼 건데 원의 방정식이야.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 y 더하기 1의 제곱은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어 있다고. 자, 이거 보자마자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해야 돼? 중심은 자, 볼까? 중심은 몇 콤마 몇이지?
1, 마이너스 1이지. 자, 반지름은 얼마지? 1인 원인 거야. 잊지 않고 있죠? 자, 그럼 선생님이 얘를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 거야. 이거 X축이고, 이거 Y축이야. 자, 중심이 1, 마이너스 1. 여기가 중심이 이렇게 있어. 반지름 1이야? 어? 반지름 1이면 X축, Y축에 지금 동시에 접하는 원이네? 아, X축, Y축 이렇게 동시에 접하는 원을 그리면 되는 거지. 자, 그런데 내가 지금 그린 건 뭐냐면 여러분들 등호라고 생각하고 그린 건데 갑자기 얘가 부등호가 이렇게 껴버렸어. 그럼 쟤는 어떻게 생각하는 거냐? 이거야. 원래 등호를 만족하는 점들이잖아? 근데 원의 정의를 잘 살펴보면 원의 정의가 한 점으로부터 그 점이 중심이잖아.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떨어진 점들을 모아놓은 거야. 그게 이 반지름이라고. 즉 XY에 어떤 걸 막 대입해 그 점들이 딱 1인 점, 요걸 대입했을 때 값이 딱 1인 점들을 다 모아놓은 거잖아? 근데 얘가 작은 거야? 그럼 거리가 1보다 어때야 돼? 작은 쪽에 있는 점들이라고. 중심 1, 마이너스 1로부터 거리가 1인 점들을 모아놓은 건데 원래 이 등호는 그 1보다 지금 거리가 더 작아야 돼. 그러면 내가 그렸던 이 원의 방정식의 안쪽이겠습니까? 바깥쪽이겠습니까? 안쪽이 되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나는 얘를 표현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 안쪽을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안쪽. 자, 그리고 얘는 지금 등호가 들어가 있지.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 경계면이라고 하거든. 이것도 다 포함을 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만약에 얘가 부등호가 바뀌어? 그럼 어느 쪽을 표현해야 돼? 요 바깥쪽을 표현해야 돼. 왜? 떨어진 거리, 반지름보다 더 멀리 있어야 되기 때문이지. 자, 그러면 2번을 볼까? 2번. 자, 2번을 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4y가 0보다 커야 된대. 자, 우리가 이걸 보고 바로 중심과 반지름 알아낼 수는 아직 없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변형할 겁니다. 얘 어떻게 되죠? Y 더하기 2의 제곱, 그 다음에 4 빼줘야 되는 걸 넘어가니까 이렇게 4가 된다고. 얘는 보자마자 우리가 중심이 몇 콤마 몇이죠? 이제 보니까 중심이 0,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은 2가 되는 거지. 자, 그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여기가 X축이고 이렇게 Y축이 있어요. 중심이 0, 마이너스 2. 반지름 2야. 이번엔 또 X축에 접하는 원이네. 선생님이 이렇게 X축에 접하는 원을 이렇게 하나 그렸다 이거지. 자, 원을 그렸어. 근데 이번엔 뭐냐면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 내가 그린 거는 지금 원은 얘가 이렇게 등호를 만족하는 점들을 모아놓은 거야. 아, 중심 0, 마이너스 2로부터 여기에서부터 거리가 2인 점들을 다 모아봐 이거지. 그런데 갑자기 등호가 아니고 거리가 이 점으로부터 떨어진 게 거리가 4보다 더 커야 된대 이렇게. 그럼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참 4. 얘가 4지 거리는 2인 거지. 거리가 2인 점들보다 더 커야 돼. 그러니까 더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된다고. 즉 원 입장에서 보면 바깥쪽이 그 영역이야. 아, 선생님 바깥쪽을 표현해야 되잖아. 그래서 요 바깥쪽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된다. 자, 그런데 얘는 보니까 등호가 없죠? 그러니까 경계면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즉 여기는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을 해야 된다. 이거라고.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 한번 정리를 해볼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1차 직선의 방정식 또는 2차, 즉 2차 함수, 곡선 이런 것들은 말이야. y가 크다라고 하잖아. 자, y는 예를 들어서 ax 더하기 b라는 1차 또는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이런 2차 표현했을 때 y가 크다라고 하면 그렸던 직선 또는 어떤 2차 함수에 다 위쪽을 의미한다고. 위쪽, 위쪽. 그럼 작다라고 하면 다 아래쪽을 의미하는 거야. 괜찮죠? 원은 어떻다고? 원? 자, 원은 어떻지? 여기 지금 r제곱이 들어가 있잖아. x, y 관계식 r보다, r제곱보다 작으면 원의 내부라고. 크면 원의 외부가 된다. 이 얘기야. 요것만 이제 잘 기억하고 있으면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문제 푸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자, 그럼 그 다음 문제 보자. 자, 지금까지 했던 걸 이제 잘 알고 있으면, 이런 문제쯤은 아무것도 아닌 거야. 점이 주어졌는데 점 a, 3이 주어졌어. 근데 얘가 포물선 y는 자, x제곱 빼기 4x 더하기 6의 윗부분에 있대. 윗부분. 이 점이 말이지 이 포물선의 윗부분에 있대. 그럼 이런 얘기네. 자, 내가 이 포물선이 이렇게 있다고 보자.
그럼 포물선의 윗부분에 저렇게 a, 3이라는 점이 이렇게 딱 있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 위에 있는 점이면, 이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면, 야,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였잖아? 근데 그 위에 있는 게 아니고 윗부분에 있다고. 위에 있는 거랑 윗부분에 있는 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야. 뭐 위에 있다. 어떤 점이 포물선 위에 있다라고 하면 정말 이 그래프 위에 있는 거야. 그래프 위에 있는 거야. 똑같은 얘기인가? 그래프가 지나가고 있는 거라고. 그런데 윗부분에 있다는 거는 영역을 얘기하는 거야. 윗부분에 있다는 얘기라고. 전혀 다른 얘기야. 그러면 이 a, 3이라는 거는 이 등식에 넣으면 성립해요, 안 해요? 안 하지. 저걸 만족하는 점은 이 그래프 위에 있어야 되는데. 그래프가 지나고 있어야 되는데. 그 윗부분에 있으려면 선생님 아까 방금 뭐라 그랬지? y가 큰 거냐 작은 부분이야? y가 더 큰 부분에 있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이 점은 어디에 넣어야 되느냐면 이렇게 y가 크다라고 표현된 이 부등식에 넣어야 된다고. 이 점은 저 부등식에 이렇게 넣어야 성립하는 거야. 자, 그럼 넣어볼까? 자, 보자. 대입해봅니다. 3이 큰 거지. 누구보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빼기 4a 더하기 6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좌변에 있는 거 우변으로 넘겨주면 a제곱 빼기 4a 그 다음 더하기 3이, 자, 작은 거죠. 작은 거죠. 0보다 작은 거야. 얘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 자, 인수분해 해보면 이렇게 될 거라고. 범위 어렵지 않죠? 앞에서 다 했으니까 a는 뭐하고 뭐 사이에 있는 거지? 1과 3 사이에 있다 해서 이렇게 써주면 얘가 답이 된다. 자, 어렵지 않아. 다시 우리가 만약에 얘가 등호로 표현된 거에 대입할 수 있으려면 이 그래프가 저 점을 지나고 있어야 되는데 저 점은 그래프 윗부분에 있다고 했으니까 이 윗부분을 표현하는 영역은 y가 크다라고 해야 되나? y쪽이 크다라고 해야 이 2차 포물선의 윗부분에 있게 된다 이거라고. Y가 작다라 그러면 어느 부분이라고? 포물선의 아래 부분이 된다 이거지. 자, 이제 원을 볼게. 214번. 이번엔 점이 2,a가 있는데 그게 원, 즉 x제곱 더하기 y 빼기 2의 제곱은 13의 내부에 있대, 내부에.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이.
자, 원의 중심이 얘가 몇 콤마 몇이 지금 0,2 원이 있는데 원의 내부에 말이야 이렇게 2,a라는 점이 있게 하고 싶은 거야. 이 안쪽에 이 점을 있게 하고 싶은 거야. 그럼 a 값이 어떻게 되면 원의 안쪽으로 들어오냐 이 말이지. 내부에 있다는 거는. 그러면 앞에 했던 얘기하고 같은 얘기야. 내가 얘를 이 점을 이 원의 방정식에 대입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왜? 대입하려면 이 원 위에 이 점이 있어야 돼. 즉 원이 이 점을 지나고 있어야 된다고. 그런데 얘는 내부에 있어야 된대. 그럼 여기에 대입할 수 없어. 즉 이 등식에는 대입할 수 없고 우리는 쟤를 부등식으로 만들어서 대입해야 된다고. 왜? 내부의 영역을 표현해야 돼. 그 식에 넣어야지. 원의 내부를 표현하려면 선생님 아까 뭐라 그랬냐면 등호가 아니고 반지름보다 더 작은 쪽에 있어야 이게 내부라고 했다고. 즉 이 2,a는 이 부등식에 대입해야 된다고. 저기다 대입해야 돼. 자, 대입해보자. 그러면 x, 2, y, a 대입할 거니까 2 대입하면 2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a 빼기 2의 제곱은 13보다 작은 거야. 자, 전개해보면 4 a제곱 빼기 4a 더하기 4 빼기 13 넘어오면 이게 0보다 작아야 되니까 a제곱 빼기 4a 그 다음 툭툭툭. 자, 이렇게 되겠군. 어렵지 않은 거지. 얘는 인수분해를 해보면 a 빼기 1에 그 다음에 a 더하기 1에 a 빼기 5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군. 맞아요? 그럼 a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1과 5 사이에 있다라고 적어주면 되겠다. 즉 a의 범위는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다시 얘기해볼게. 원의 내부에 있어야 돼, 점이. 그러면 우리는 는에 대입하는 게 아니고 내부를 표현하는 그 부등식 영역을 표현하는, 내부를 표현하는 부등식에 넣어야 된다고. 부등식. 내부를 표현하는 부등식. 내부를 표현하는 건 어떤 거였지? 원의 내부는 r제곱보다 작아야 된다 그랬잖아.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고. 오케이. 자, 215번을 보는데 이 문제가 여러분들 좀 표현이 어렵습니다. 자, 이 말을 보고 표현하기가 어려워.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어요. 근데 이 직선이 말이야, 어떤 직선이 있어. 물론 선생님 기울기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냥 직선을 그렸는데 이 직선이 두 점 사이를 이렇게 지나야 돼. 두 점 사이를 지나야 되는데 한 점이 임의로 한번 표현해 볼게. 2,k고 하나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 이렇게 된다고. 그럼 직선이 두 점 사이를 지난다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잘 들어봐. 한 점은 직선 입장에서 보면 위쪽 영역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다른 한 점은 직선 입장에서 봤을 때 아래쪽 영역에 있어야 되는 거야.
즉, 어떤 한 점은 이 등호 위에 있는 점이 아니기 때문에 한 점은 이렇게 표현된 데에 집어넣어야 되고 다른 한 점은 이렇게 표현된 데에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지. 서로 다른 영역이 있어야 된다고. 한 점이 위쪽 영역이 있다면 다른 한 점 반드시 아래쪽 영역이 있어야 되고 한 점이 위쪽 영역이 있으면 다른 한 점 반드시 아래쪽 영역이 있어야 된다고. 즉, 등식에 집어넣는 게 아니고 저 두 점을 부등식에 집어넣어야지. 그 부등식도 어떤 거야? 두 개의 방향이 다른 부등식에 집어넣어야 된다. 그 말은 이런 말이잖아. 만약에 이 점을 집어넣었을 때 이 점을 여기다 집어넣었다면 이 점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지? 부등호 방향이 반대인 점에 이렇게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지. 반대로 이 점을 이 부등식에 집어넣었다면 이 점은 얘하고 부등호 방향이 반대인 이 부등식에 집어넣어야 된다고. 그럼 이런 거잖아. 이 두 점은 말이지. 하나는 얘가 양수인 점, 하나는 얘가 음수인 점, 또는 얘가 이 자체가 0보다 작은 점, 하나는 0보다 큰 점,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지. 결론! 얘랑 얘를 이 식에 대입했을 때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니까 부호가 반대란 얘기죠. 0보다 작다는 건 얘가 음수란 뜻이고 0보다 크다는 건 얘가 양수란 뜻이잖아. 각각 집어넣어야 된다며. 어쨌든 하나는 양수 쪽, 하나는 음수 쪽에 집어넣어야 되니까 부호가 반대란 뜻이지. 부호가 반대라는 거는 곱했을 때 음수가 돼야 되잖아. 아, 그러니까 봐. 이 점을 여기다 대입했어. 대입해. 자, 대입해봅니다. 근데 x, 2, y, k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2k 빼기 3k 더하기 3. 대입했어. 그 다음 얘를 한번 대입해볼게. 얘를 여기다 대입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2k 그 다음 마이너스 k를 집어넣은 거니까 더하기 3k 그 다음에 더하기 3이 된다. 그러면 지금 어떤 점을, 요 점을 집어넣든 요 점을 집어넣든 어쨌든 둘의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는 얘가 양수면 얘가 음수고 얘가 음수면 얘는 양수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 둘을 이렇게 곱했을 때 얘가 0보다 어때야 돼? 작으면 된다 이런 거잖아. 맞아요? 자, 그럼 한번 다시 식을 써보면 얘는 마이너스 k 더하기 3, 얘는 k 더하기 3이 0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 자, 여러분 이거 보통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일 때 여러분들이 익숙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보면 얘는 플러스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가 되죠. 이렇게 되죠.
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도 바뀌어야지. 그럼 난 얘를 풀면 되는 거잖아. 이거 푸는 거 어렵지 않지? 얘는 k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또는 k가 3보다 크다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답이 된다. 자, 좀 어려운 표현이 나왔습니다. 정리 한번만 해볼게. 지금 문제가 이거야. 직선이 두 점 사이를 지난대. 아, 이런 표현. 직선이 두 점 사이를 지난다. 이거 보고 우리가 부등식 잘 떠오르지 않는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어떻게 보면 연습이 필요해. 자, 직선이 두 점 사이를 지나려면 한 점은 직선의 위쪽 영역에, 다른 한 점은 직선의 아래쪽 영역에 있어야지. 그 말은 이 점을 이 식에 대입했을 때, 이 점을 이 식에 대입했을 때 부호가 반대라는 뜻이라고. 부호가 반대, 즉 걔는 곱했을 때 음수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접근하면 돼. 자, 사실 오늘 부등식 영역을 공부했는데 기본적인 걸 여러분들하고 지금 공부했거든. 절대 잊어서 안 될 거는 이거야. 딱 아까 얘기한 거. 직선이든 이차함수 곡선이든 말이지. y가 크대. y쪽이 크다고 되면 다 위쪽 영역을 말하는 거야. Y가 작으면 다 아래쪽 영역을 말하는 거야. 원 입장에서는 그 r제곱보다 작으면 원의 내부가 되는 거고 r제곱보다 크면 원의 외부가 되는 거야. 반드시 기억해야 돼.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